예, 안녕하세요. 저 이레마켓입니다. 휴가 끝나서 어저께부터 시장 나오긴 나왔습니다. 어저께 날씨 진짜 덥더라고요. 근데 뭐 오늘도 <laughs> 여전히 덥네. 여전히 덥네요. 여전히 덥습니다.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. 지금은. 솔직히 어저께도 사람이 그렇게 되게 많지는 않더라고요. 솔직히 말해서. 아마도 이제 뭐 한 달 있으면은 추석휴가 또 있긴 있거든요. 추석휴가 아마 지나야지 진짜 진정한 피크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와, 물건 봐라. 이게 다 신상이거든요. 신상. 차들도 막 많고 이제 가을신상 나왔으니까 이렇게 막 물건들 많아가지고 차로 물건 가지고 와서 여기 아저씨들이 매장에 이렇게 배달하는 거거든요. 저 아저씨들은 지게 아저씨거든요. 차가 엄청 많으니까 이렇게 금방 보신 것처럼 이제 들고 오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, 와, 뭐 근데 솔직히 기본적으로 차가 보통 이렇게 되긴 되거든요. 진짜 바쁠 때는 저 뒤에까지 진짜 차가 장난 아니죠. 그래서 뭐 매장에서는 보시면은 이제 물건들이 빨리 이제 와야 되는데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막 기다리고 있으면은 어떤 매장은 이제 복골복으로 빨리 오는 매장도 있고 늦게 오는 매장도 그렇잖아요. 그래서 막 아, 우리 물건 언제 오지 하고 막 되게 애타게 기다리는 매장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이제 바쁘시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아무래도 매장에서는 되게 근데 애타기도 하고 물건 빨리 와야지 물건 풀어서 이제 손님한테 팔기도 하고 매장 지키기도 하고 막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일단 어저께 제가 전반적으로 한번 럭스랑 apm 쪽 한번 돌아봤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바뀐 데는 없더라고요. 물론 뭐 제가 전부 다 파악한 건 아니지만은 뭐 apm 같은 경우에는 뭐 지하 1층에서 뭐 3층으로 그렇게 많이 올라간 매장들도 좀 있고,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뭐 같은 층에서 그러니까 뭐 새로운 매장이 이렇게 막 되고 그런 거보다는 상가 자체에서 이제 지하에 있던 게 예를 들면 3층으로 가고 약간 뭐 2층 뭐 230호에 있던 매장이 뭐 201호로 가고 뭐 그런 식으로 좀 많긴 많았어요. 많아가지고 약간의 뭐 옮기는 것만 있지 다른 건 별로 없었거든요. 사람들이 이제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제 줄 서서 apmplace 가는 버스 기다리고 있거든요. 지금 장마는 끝나긴 끝난 것 같은데, 와, 어저께부터 너무 덥더라고요. 아, 진짜 덥다. 밖에는 막 너무 덥습니다. 근데 그렇게 또 습한 건 아니라서 좀 괜찮다고 해야 되나 모르겠지만 하여튼 후덥지근합니다. 저기 버스 왔네. 버스 미니 봉고. 저 봉고 타고 플레이스 가는 거거든요.
본거 오면은 이제 뭐 플레이스에서 탔던 사람들이 이제 내려서 아마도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타고 이제 플레이스 가는 거죠. 하여튼 그렇습니다. 럭스 같은 경우에는 보자. 럭스는 제가 볼 때는 아마 변동보다는 약간 새로운 매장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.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좀 유어스랑 퀸즈 쪽이 좀 분위기가 좀 그렇게 좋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, 매장 자체가. 그래서 특히나 유어스 쪽에서 저번부터 계속 좀 매장들이 많이 옮기는 추세인 것 같아요. 솔직히 유어스가 요즘에는 좀 많이 안 좋긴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유어스에서 럭스 쪽에 좀 넘어온 것 같고요. 그래도 뭐 큰 매장 같은 경우 뭐 그래도 뭐 인더마랑이라고 그래도 되게 괜찮은 매장이 있거든요. 그 매장이 일단은 뭐 인더마랑이 apm럭스 1층으로 왔더라고요. 그리고 뭐 신규 매장들도 많이 생겼고, 아무래도 뭐 저번부터 해서 럭스가 좀 많이 좀 좋진 않았는데 이번에 좀 그 위에 분들 바뀌면서 진짜 물갈이 아닌 물갈이 확 해가지고 제가 생각으로는 뭐 럭스 쪽이 정말 많이 살아난 것 같아요. 예, 대거 완전 물갈이 된 거였죠. 그런데 계속 이제 또 좋은 매장, 뭐 괜찮은 매장들, 뭐 퀸즈 쪽에 있던 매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유어스 쪽에 있던 매장들이 그쪽에 요즘에 많이 안 좋으니까 솔직히 그쪽에서 많이 럭스 쪽으로 많이 와서 럭스가 진짜로 뭐 많이 좀 진짜 뭐 다양하게 많이 살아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은 진짜 럭스가 많이 핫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플레이스에서도 제가 요즘 플레이스는 조금 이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안 간 지가 좀 되긴 돼서 확실히 모르겠는데 플레이스에서도 많이 좀 뺀 매장도 은근히 많더라고요. 플레이스 솔직히 플레이스 들어가기도 힘든데 그래도 뭐 빠져가지고 뭐 그냥 원래 APM 지하 1층에랑 그리고 뭐 플레이스에 있던 매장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플레이스 쪽에서 빼고 그냥 APM 지하 쪽에 한 곳만 하시는 사장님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플레이스에서 빠진 매장들이 뭐 찾으시는 매장 있으면은 뭐 다른 데 있는 매장도 있으니까 그런 거 아마 거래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제가 휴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악하셔가지고 아마 그렇게 하셔야 될 겁니다. 아마 되게 당황스러울 수도 있겠지만은 보통 이제 1층이나 보면 이제 안내 데스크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다 있기 때문에 그래도 문의하시면은 기본적으로 아, 여기 매장 여기였는데 어디로 옮겼어요 라고 가르쳐 주던가 아니면 뭐 이동했어요, 그런 기본 정보들은 그래도 얻을 수가 있거든요. 뭐 매장이 문을 닫았으면은 뭐 어쩔 수는 없는 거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보들은 미리 파악하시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분위기 보니까 날씨가 아직까지 많이 더우니까 뭐 내수 국내 쪽에서는 물건이 그렇게 많이 해가지는 않고 움직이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. 보통 보면은 뭐 아시겠지만은 요즘 시장이 중국 분들 위주로 장사가 많이 이루어지는 거라서 중국 이제 화물이나 물류 쪽에서는 어저께 와 물건 진짜 어마어마하게 빼더라고요. 진짜 한국이랑 중국이랑 이제 주문하는 스케일 자체가 틀리니까 보통 뭐 기본 10장, 10장 뭐 이렇게 색깔별 10장씩 해도 뭐 진짜 뭐 이제는 뭐 가을옷, 겨울옷 이제 부피도 있으니까 진짜 많이 빼긴 빼더라고요. 근데 한국은 이제 날씨도 그렇고 좀 약간 좀 많이 하진 않죠. 솔직히 말해서 깔별로 <laughs> 하나씩 하나씩 하는 게 기본으로 하는 거니까 약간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지금 이제 물건 같은 거 보면 이제 니트도 많이 나왔고, 근데 후드, 집업 같은 거랑 원피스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, 지금 좀 소비자분들도 뭐 지금 사서 입기가 좀 애매한 시기잖아요, 어떻게 보면은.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매장에서는 이제 물건 싸놓은 거 보니까 아직까지 뭐 휴가 전에도 그렇지만은 지금도 그렇고 샘플로 많이 싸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주 거래처라든가 이제 메인 거래처 그런데 이제 샘플 같은 거 이제 요청 들어온 거 있으면은 샘플 싸서 좀 보내는 게 좀 많이 받고, 그리고 뭐 그래도 뭐 주문 얇은 거는 그래도 계속 진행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주문 들어와서 뭐 물건 가져가고 그런 거 많기는 많더라고요. 하여튼 그래서 뭐 앞으로 이제 뭐 어떻게 될지는 하여튼 그렇네요. 아, 날씨 진짜 덥다. 덥다 더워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사람은 그렇게 많진 않네. 많진 않아 진짜로. 봐도 옛날에는 진짜 뭐 여기 보면 여기가 제일 좀 혼잡한 편이거든요. 그런데 뭐 사람들도 그렇게 오늘은 많진 않고, 어저께는 진짜로 매장 이제 휴가 끝나고 이제 오픈했으니까 매장에서도 빨리 출근한 매장들은 뭐 5시, 4시 이렇게 일찍 출근해서 DP하고 청소하고 이제 휴가 끝나고 이제 가을 맞아서 세팅해야 되니까 그런 매장 많아가지고 다들 막 죽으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막 시차 적응도 해야 되니까 되게 엄청 힘들어 하더라고요. 저도 어저께 오랜만에 나왔는데 피곤은 한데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. 그렇네요. 하여튼간에.
날씨도 덥고, 가을 좀 이제 추석 지나야지 아무래도 약간 선선해지니까 그때 되면은 이제 진정한 이제 시즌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시즌 시작. 이제 가을이랑 이제 겨울부터 이제 본격적인 시즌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사람도 진짜 아직까지 없다 많이. 저쪽 위로는 이제 DDP 유호수 쪽으로는 가보지도 못했네. 그리고 뭐 퀸즈나 다른 쪽에서도 매장에서도 매장 뭐 럭스 같은데 뭐 몇 개 또 내긴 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계속 뭐 확장하시는 매장도 있고, 아니면은 솔직히 요즘 큰 매장들이 대체로 보면은 좀 축소하는 것도 되게 많긴 많더라고요. 보통 이제 매장이 한 세 군데 이렇게 네 군데 크게 하는 매장도 있긴 있는데, 그래도 뭐 대부분은 좀 줄일 거 줄여서 몇 가지만, 한 가지라든가 두 가지만 이렇게 끌고 나가시는 매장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런 와중에 또 확장하는 매장도 있고, 하여튼 뭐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아직까지 시간이 좀 일러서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시간이 9시 한 30분이거든요. 그래서 뭐 이제 차츰차츰 이제 나오는 시간이긴 한데 그렇게 뭐 아직까지 사람들이 많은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간단하게 휴가 끝나고 시장 한번 이렇게 소식 한번 전해드렸고요. 그리고 또 어떤 내용으로 소개시켜 드릴지 한번 제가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한번 확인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상 이레마켓이었습니다.